네, 한양대학교 에리카 캠퍼스 로봇공학과의 한창수 명예교수라고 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로봇의 현재와 미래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과 같은 순서로 말씀드리고, 즉 로봇 개발을 위한 기술이라든가 로봇 공학자가 되기 위한 지식, 또 앞으로 로봇공학의 전망, 또 혁신 공유대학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로봇 기술의 개요에서 로봇에 대한 정의를 한번 알아보면은, 로봇은 사람에 의해서 프로그램된 후에 명령에 따라서 스스로 동작하는 기계를 뜻하고 있고요. 로봇의 어원에 대해서는 로보타라고 하는 체코에서 나온 그런 그 소설입니다. 거기서 노동이라든가 힘든 노동이라든가 노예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로봇에 대한 정의는 상당히 다양하게 되어 있습니다만, 저는 로봇을 상당히 좀 넓게 폭넓게 보고 있습니다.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움직이는 기계는 다 로봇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예를 들면은 산업용 로봇, 가정용 로봇, 교육용 로봇, 또 탐사용 로봇 등등 너무나 많은 움직이는 기계들이 있는데, 저는 이것을 좀 더 통틀어서 움직이는 모든 기계를 로봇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로봇의 기술의 발전사를 보시면은 한마디로 컴퓨터의 발전사하고 맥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컴퓨터가 얼마나 값싸게 많이 만들어질 수 있냐에 따라서 로봇의 성능이 올라가고 또 로봇이 얼마나 사람들한테 많이 쓰이는지 연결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여러 가지 반복 작업에 대해서만 썼습니다만, 지금은 상당히 다양한 환경에서 쓸 수 있는 이런 로봇이 나오고 있고요. 로봇의 진화를 보면 1세대는 순차적으로 반복 작업을 하는 것이 로봇이고요. 그 다음에는 2세대에는 환경 인식과 대처 기능이 상당히 많이 있는, 그 다음에 앞으로 다가오는 3세대 로봇은 지능적이고 판단, 학습을 할 수 있는 그런 로봇 형태가 될 것입니다. 적용 분야를 보시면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우선 산업용 로봇이라고 하는 분류가 크게 있고요. 그 다음에 서비스 로봇이라고 되는 부분이 좀 더 세분화된다면은 전문 서비스용 로봇이 있고, 그 다음에 개인적인 서비스를 도와주는 그런 로봇이 있습니다. 그래서 산업용 로봇이 많이 쓰였고요. 여기 여러 가지 한번 예를 간단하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동차 공장에서 쓰이는 로봇, 또 이것도 파낙에서 만든 자동차도 결국은 움직이는 로봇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그 자동차 공장에서 많이 조립 공정이라든가 또는 그 물류라든가 이런 곳에서 많은 로봇들이 쓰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산업용 로봇의 한 큰 분야가 하나 있고요. 또 하나의 분야는 뭐 ABB라고 하는 유명한 또 로봇 회사 등등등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왜 분류는 전문 서비스 로봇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휴스턴 미카트로닉스라고 하는 이런 그 수중 로봇이 있고, 또 계단을 올라가면서 방역을 하는 이런 로봇들도 있고, 보스턴 다이내믹스라고 하는 사람같이 생긴 이런 로봇도 있고, 오른쪽 아래 것은 또 수술하는데 로봇이 수술을 대신해 주는 이런 형태가 되고 있습니다. 다양한 전문 서비스 로봇이라고 볼 수 있고요. 또 마지막으로는 개인 서비스용으로 해서 우리들이 실생활에 필요한 많은 것들을 도와주는 로봇이 되겠습니다. 요 강아지 로봇 또는 식기를 닦아주는 세척하는 로봇 등등 해서 실생활에도 상당히 많이 쓰이는 로봇 형태가 되겠습니다. 이것이 개인 서비스 로봇이라고 분류가 되는 또 한 분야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로봇 개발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기술이 뭐냐? 미래의 로봇은 어떤 형태로 되겠느냐? 이런 식으로 사람과 로봇과의 교감이 이루어지는, 사람이 생각하는 것을 생각할 수 있는 로봇들이 이제 앞으로 미래의 로봇이 될 텐데, 그 중에서 이제 가장 중요한 것들을 한번 기술을 보면은 manipulation이라고 하는 사물을 다루는 데 필요한 기술, 또 모빌리티라고 하는 분야가 있습니다. 요거는 이동하기 위한 많은 기술, 뭐 구르면서 이동하느냐, 벽을 타면서 이동하느냐, 또는 다리로 이동하느냐 등등 많은 이동하는 기술에 해당되는 것이 있고, 내비게이션이라고 하면은 요새 무인 자동차에 많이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만 목적지까지 경로를 잘 찾아서 원하는 위치까지 가는 이런 여러 가지 기술도 있고요. 인텔리전스는 여러 가지 로봇 인공지능 기술이라고 할 수 있는 지능을 줄 수 있는 이런 기술이 로봇을 위한 기술이 되겠습니다. 하나하나 좀 살펴보시면은 manipulation은 사물을 다루는 기술이 되겠습니다. 우리 인간들이 쉽게 할 수 있는, 예를 들면 문을 열고 닫고 하는 이런 기술들도 로봇이 하기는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하나의 커다란 분야로 해서 사물을 다루는 기술, 오른쪽에는 이제 주방에서 여러 가지 요리를 하기 위해서 필요한 많은 일들이 필요한데 여기서 들어가는 기술들이 상당히 어려운, 로봇으로서는 어려운 기술에 해당되는, 그래서 엘리베이터 버튼을 누른다거나 또는 수도꼭지를 튼다거나 이런 것들이 다 manipulation 기술에 해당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또 모빌리티, 이동하기 위한 기술, 상당히 중요한 기술이죠. 그래서 여러 가지 뭐 바퀴로 움직이겠느냐, 또는 두 다리로 움직이느냐, 또는 비행기로 움직이느냐 등등 모든 것들이 이동하는 모빌리티 기술에 해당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내비게이션이라 그래서 목적지까지 얼마나 잘 이동할 수 있겠느냐 하는 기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 목적지까지 이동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주변의 장애물도 알아야 되고 차선에 대한 것도 인식을 해야 되고 여러 가지 그 신호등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잘 파악해야 되는 이런 것들이 테슬라가 상당히 유명한 기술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내비게이션도 로봇의 중요한 기술 중에 하나가 되겠고요. 또 한 가지는 마지막으로 인텔리전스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의 지능을 갖는 로봇이 나타나야 되죠. 그래서 AI라고 부르는 이런 분야가 중요한 기술 중에 하나고요. 지금 왼쪽은 로봇입니다. 로봇이 사람과 서로 문답을 주고받을 수 있는 형태의 이런 인텔리전스가 갖춰지는 이런 것도 하나의 큰 분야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로봇 공학자가 되기 위해서는 어떤 지식이 필요할까? 우선 기초 지식으로는 여러분들 뭐 많이 하시는 수학, 또 과학, 그다음에 더불어서 컴퓨터 이런 것들이 로봇공학을 하기 위한 기초 지식에 해당되는 내용이 되겠고요. 좀 더 전문적인 지식으로 친다면은 기계공학에 해당되는 기술, 또 전기전자공학, 컴퓨터공학, 또 이게 사람과 밀접하게 연관된 서비스에 해당되는 것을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사람을 잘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인체공학을 잘 알아야 되는 이런 형태가 전문 지식에 해당됩니다. 좀 더 자세하게 보면은 기계공학에서 뭘 하느냐? 사람으로 친다면은 사람의 뼈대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은 달리기 선수가 달리기를 잘하려면은 신체적인 구조가 달리기를 잘할 수 있는 구조가 돼야 되는 것처럼 로봇이 어떤 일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신체적인 구조를 잘 만드는 이런 것에 해당되는 것이 기계공학이고요. 그 다음에 전기전자공학에서는 어떤 것을 하냐면 이것을 우리들이 근육이 뼈대에 근육이 따라붙어서 운동을 하는 것처럼 근육에 대한 얘기, 운동시켜주는 이런 모타, 액추에이터라고 부르는데 이런 것들이 따라야지만이 시스템이 움직이게 됩니다. 그래서 전기전자공학에서 다루는 일이고요. 그다음에 컴퓨터공학에서는 뭐냐, 사람으로 친다면은 뇌에 해당되는 얘기가 있습니다. 뇌가 있어서 잘 판단하고 또 학습하고 인텔리전스 있게 행동하는 이런 형태가 바로 컴퓨터공학에서 하는 내용이고, 그 다음에 이제 생체공학에서는 우리가 이제 사람 같은 로봇을 만들려고 한다면 결국은 사람의 패턴 같은 것을 모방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보행에 대한 패턴, 또 manipulation에 대한 패턴 등등의 생체공학적인 사람을 연구하는 학문을 알아서 서로 연결시키는 이런 지식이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로봇공학의 전망은 어떠냐? 보시면은 4차 산업혁명이 지금 도래했는데 여기서 주된 내용이 바로 로봇입니다. 인공지능이라든가 가상현실이라든가 사물 인터넷 등의 지능정보 기술이 발전해서 이것이 시스템과 연결된 것이 바로 로봇이기 때문에 이것이 연결이 된다면은 스마트 제조라든가 또는 서비스 로봇이라든가 자율주행차도 결국은 모바일 로봇이 되겠습니다. 이런 것들이 4차 산업의 핵심적인 것이 로봇이 되고요. 그 다음에 또 로봇공학은 유망한 신산업에 해당됩니다. 우리나라 시스템의 가장 중요한 산업이라고 한다면 시스템 반도체도 있고 바이오 산업, 또 미래 자동차, 2차 전지산업 등등과 더불어서 로봇 산업은 1차적으로 꼽히는 핵심적인 그런 산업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렇다면은 우리 지금 로봇 혁신 공유대학이라는 것이 뭐냐? 바로 이 비전과 목표를 보시면은 아까 설명드린 모든 것을 공부하는 그런 프로그램을 갖고 있는 것이 지능형 로봇 사업단이 되겠습니다. 혁신 공유대학이라 그래서 이것은 교육 장벽을 해소시키는 목적, 즉 대학 간의 장벽, 학과 간의 장벽, 학생 간의 장벽을 넘어뜨려서 컨소시엄을 통해서 해소하는 그런 형태가 되겠고, 디지털 기반으로 공유와 협력을 통해서 고등교육을 완성시킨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아까 쭉 로봇에 대한 여러 가지 말씀을 많이 드렸는데 이런 것들을 여러 가지 장벽을 허물어서 같이 공부할 수 있는 기회를 준다라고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세계 최고의 지능형 로봇 분야의 혁신 공유대학을 구축해서 핵심적인 인재 양성을 꾀하는 것이 목적이 되겠고요. 지능형 로봇 사업단은 SHARE라고 부릅니다. Shared AI Robotics Education, 그거의 약자를 따서 SHARE 프로그램이라고 하고 있는데, 지능형 로봇 사업단의 주관기관은 한양대학교 에리카 캠퍼스가 되겠고요. 또 수도권 서울 경기 지역을 커버할 수 있는 산업기술대학교 광운대학교가 있고, 또 충청권에 해당되는 상명대학교, 또 영진전문대학교가 경북 강원권, 그다음에 호남 제주권을 커버하는 조선대학교, 부산 경남권을 커버하는 부경대학교, 이렇게 대학들이 뭉쳐져서 프로그램을 짜고 공유하고 쉐어하는, 그래서 학생들이 교육의 장을 벽을 없애는 이런 것이 그런 프로그램 내용이 되겠고요.
그래서 이공계 또는 비이공계 대상의 수준별 교육을 제공할 수 있다. 한마디로 이겁니다. 비이공계 학생이 이제 학교를 들어왔는데 아, 여기에 대한 프로그램을 하고 싶다라고 한다면은 얼마든지 그게 가능하다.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현장 중심 문제를 다루고 교육 과정이 질 향상을 꾀하는 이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지능형 로봇 공유 교육 플랫폼을 통해서 학사 정보도 같이 쉐어하고 여러 가지 커리큘럼을 공유하는 이런 형태가 바로 이런 프로그램이 되겠고요. 여러 가지 운영 시나리오들이 있겠습니다만 초급 인재, 또 중급 인재, 또 전공 선택자를 위한 이런 학생들을 위한 프로그램, 또 복수학위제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지능형 로봇 부전공 학생을 전공으로 끌어들이는 이런 프로그램도 있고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시나리오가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교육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지역별로 또 거점 대학이 있고 또 주관대학이 있습니다만 많은 관심을 가지시고 로봇에 대한 전공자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좀 더 그래서 마지막으로 저는 앞으로의 사회는 Communing Life with Robot, 로봇과 같이 공존하고 공생하고 교감하고 하는 이런 사회가 될 것인데 이걸 위한 준비를 지금부터 해야 된다. 로봇과 같이 살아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한다면은 로봇을 알아야 되지 않겠느냐. 그래서 좋은 프로그램을 소개시켜드리고 좀 더 자세한 연락을 인포메이션을 알고 싶으시면은 저 사업단으로 연락을 하시면은 자세하게 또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단히 감사합니다.